다 공 좀 만져줘.
짱.
야! 슛 던지면 무조건 리바운드야. 슛 던지면 무조건 리바운드야. 대곤아, 대곤아. 슛 던지면 무조건 리바운드야. 수비 최종은 리바운드야. 수비 최종은 리바운드.
한번 해. 해피, 해피, 해피 한번 해. 크게.
해피!
화이팅!
다 스크린 걸어줘. 다 스크린 걸어줘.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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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다 스크린 걸 공작 끈 사람 말고 다 스크린 걸어줘.
좋아, 좋아. 날려, 날려. 아이고. Good shot! 우! 자, 수비 하나 더 잡자, 수비. 수비. 수비 잡아줘, 수비.
말 크게 해줘요, 말 크게.
좋아, 좋아. 수비 좋다. Good shot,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밀어, 밀어, 밀어. 아니야, 아니야. 앞에, 앞에. 뒤에, 뒤에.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Nice 파울, 나이스 파울.
저희 선수 교체 있습니다. 네, 앉아 계세요. 네.
용키랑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용키랑.
오태!
Nice nice! Nice 오택현.
가드들 천천히 같이 가줘, 같이 가줘.
혼자 가지 마. 걸어주면서 가, 걸어주면서. 오케이, 좋아. 파울 두 개야. 벌써 파울 두 개야. 파울 많아. 야, 백코트 하자, 백코트 들어와.
다 얘 완전 다 도배형 둘이 오픈이라니까. 스크린 걸고 빠진 사람도 오픈이고 스크린 건 사람도 오픈이고. 지금 전우현이랑 이재공이랑 그렇게 걸어주고 있잖아, 동관이랑. 근데 그쪽으로 죽어버리고. 내가 넓게 볼게. 잘했어. 바로 그거 한 방에 하고.
수비할 때, 아니 공격할 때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 가드들끼리 어떻게 돌려야 돼요?
형님끼리 스크린 걸고 내가
형이 스크린 안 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스크린
형 누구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막 그때 우리 수비야, 우리 수비, 우리 수비야. 택현이도
수비! 빡세게 수비! 수비해야 돼, 수비! 걸어주면서 가, 걸어주면서! 걸어줘, 걸어줘!
영훈아, 한점 때려라. 너 안 보잖아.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우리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지고 있는 거 아니야. 분위기 올리자, 분위기 올려.
야, 씨. 수비, 수비!
번호 불러주고.
손만, 손만, 손만! 손만!
3분 30초에 둘 다 들어가. 1대1, 1대1. 아, 까비야. 야, 은상이까지 들어가. 은상이까지 들어가. 아, 병철이.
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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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이스 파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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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파울? 우리 파울이야? 83번, 83번, 81번, 17번.
나이스, 나이스.
너 이거였어? 아, 그거 안 빼려고 그랬는데. 나는 내가 지금 바꾸려는 게 용키 바꾸려고 그러는데 용키가 지금
대회용 교체는 아니고 연습 경기 할 때
대구
저도 옛날에 해봤다가
재곤이랑 바꿔줘. 재곤이랑. 용키. 아, 용키랑 바꿔줘 일단.
나이스 리바! 좋아!
아니야, 일단 재곤이랑 바꿔.
Good shot! 아이고. Nice! 야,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 여기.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 어차피.
아, 또 다시 찬스가요. 아, 바스켓이. 야야, 현우
교체해야 돼, 교체해야 돼.
프리바스켓 두 번 연기, 세 번. 2연속 지금 아주
화이팅 화이팅! 아, 쟤 그냥 죽어도 돼.
거기 지금 공격이 안 돼.
될 수가 없지.
스크린 거는지 어떻게 보는지 몰라.
다 묻었구나.
근데 아무도 몰라 근데.
이게 안 좋아요. 공격이
너 1분 30초에 용키랑 바꿔.
이게 매우 지켜볼 때리거든요. 이 선수가 안
용키가 지금 너무 볼이.
Middle로 풀어야 돼, middle로. 파울. 오케이, 자유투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있네. 저는 손도 올라왔어.
Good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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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백코트 하자, 백코트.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면 안 돼. 자유투야.
샷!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백코트, 백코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지 마.
보자, 보자. 공다 우리. 쓰리다, 쓰리다.
Good shot 들어왔다.
저는 하이에서 받아줄 수 있어? 용키 체력 세이브. 용키 체력 세이브 하자, 1분이라도. 용키. 김용민이야. 왜냐면 88번 들어가 있어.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손, 손.
88번 안 나가요. 88번 안 나가요.
Traveling 아니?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진짜.
자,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비 집중하고 수비!
야, 주지 말자. 주지 말자. 주지 말자.
5초, 5초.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마지막에 한번 하자.
Last, last, last. 괜찮아요, 괜찮아요.
재밌다. 너 안 돼? 안 돼? 공강이 쉬고 1쿼터 멤버 들어가자.
조금 서두르지 말자. 안 해도 돼.
다 해. 재곤이도 있어. 재곤이도 있잖아.
그것도 정규 심판이 보는 거야. 강북구리가 강북구리도 수비가 아니잖아.
교체. 현수다.
나 아파서 나
자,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화이팅 그냥 일로 와요, 일로.
저쪽 반대편.
자, 마지막 쿼터다, 마지막 쿼터. 이번 쿼터 즐기고 오자, 즐기고 오자. 내가 해피하면은 바스켓 해줘.
수비 잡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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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야 돼, 손 들어야 돼. 3점 있어. 3점 있어. 들어왔다! 우후! 수비하자, 수비! 수비!
아무도 없다. 1대1이다.
야, 3점 있어! 3점 있어! 아우, 뭐야.
우리 매치. 눈으로 쓰지? 이거 전혀 지금 감을 못 잡는데?
빠졌다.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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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오케이. Good, good, good!
하나 눈으로 쓰자. 애들이 못 따라가.
Good sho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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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연아, checking만! 손 들어서 checking만!
아, 빠졌다.
대치로 바꿔야 돼. 롱키랑.
아, 이런. 오케이.
동현아 들어와. 동현아 들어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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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30대 28. 경기 치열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하나만 잡자, 하나만, 하나만! 손, 손, 손 체크!
오케이, 나이스 수비.
걸렸다!
형 뛰어요. 석고 뛰어요. 석고 뛰어. 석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Good shot! 우후! 괜찮아, 괜찮아.
걸렸다, 걸렸다.
파울! 오!
라인, 라인.
괜찮아, 우리만 볼 거야. 괜찮아.
형 근데 구글링으로 다 걸려요, 형.
안 돼?
아, 렌즈 껴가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
준비 형이.
문 감독님 빨리.
뭐라 하지 마. 왜?
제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 파울 5개 아니야? 쟤 3개야.
알아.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하면 돼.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우리가 3개야?
아니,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우리 파울 없어, 파울 없어.
우리 0이야, 우리 0.
마음껏 활용해.
자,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배터리 없다 이거. 아이씨.
가장.